안녕하세요. 게임에 미친 무적풍화륜입니다. 자, 여러분, mvsx 제가 지난번에 조립하는 영상 찍어 드렸었는데 어, 굉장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어, 가져주셨어요. 어, 구매를 하신 분도 계신 것 같고, 어, 구매를 하고 싶으셨는데 어, 좀 더 이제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어, 제가 좀 시간에 쫓기다가 이제서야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전체적인 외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요 mvsx는 어, 네오지오의 공식 라이센스를 받아서 제작한 어, 유니코라는 업체에서 제작한 아케이드 캐비넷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전체적인 외형이 네오지오 아케이드 시절 오락실에서 보던 네오지오인데 북미 쪽, 서양 쪽에 있던 네오지오의 그 아케이드 캐비넷을 본따서 만든 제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본에서 서비스되던 네오지오 게임기와는 약간 디자인이 다릅니다. 북미 쪽 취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거기다가 북미 쪽 아케이드 캐비넷 스타일이라서 앉아서 하는 것보다는 서서 플레이하는 아케이드 캐비넷 기준으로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제 키가 백칠십팔 정도인데 요 정도 사이즈가 됩니다. 밑에 베이스랑 합쳐졌을 때 일 미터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요런 모습이 되거든요. 서서 할 때도 저 정도 키라면은 약간 좀 작아요. 좀 더 높아야 될 것 같고, 요 정도 사이즈면은 한 백오십에서 백육십 센티미터 그 정도 키를 가진 어린이나 청소년, 어, 그런 친구들이 하기에 딱 맞은 그런 사이즈인 것 같아요. 제가 하기에는 조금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의자를 조금 높은 그런 바에서 앉는 그런 의자 있잖아요. 그런 거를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바닥에 뭘 깔아 가지고 얘를 좀 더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요 정도는 더 올라와야지 저 정도 키 되는 성인 남성이 플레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게 되면은 화면이 조금 잘려요. 그리고 조작하기도 좀 이렇게 쉽지 않습니다. 좀 요렇게 조작을 해야 플레이가 가능한, 어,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전체적으로 합판, 합판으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게가 조금 있는데 위에 베이스를 제외한 위에 게임기 무게만 약 십삼 킬로그램 정도, 어, 무게가 나가게 됩니다. 바탑만 구매를 해서 테이블이나 책상 위에 올려놔도 되고요. 베이스까지 함께 구매를 하게 되면은, 어, 요런 모습으로 이제 세워놓을 수가 있겠죠. 어, 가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일단 요 정가가 사백오십 달러예요. 우리나라 돈으로 한 오십만 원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되고, 베이스는 구십구 달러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가격이 합쳐서 오백오십 달러 정도 되는데, 사실 오백오십 달러만 보면 그렇게 나쁜 가격은 아닌 것 같이 느껴지지만, 다만 국내에 정식 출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물 건너와야 된다는 거, 특히 미국에서 물 건너 오려면은 배송비가 굉장히 많이 들겠죠. 저 같은 경우도 배송비가 거의 삼십만 원 이상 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팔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들게 됩니다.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를 하거나 아니면은 일본 아마존에서 구매를 하거나 지인한테 보내서 지인이 직접 발송해주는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기 때문에 배송비나 그런 부분에서 조금 차이가 날 것 같아요. 기기 가격만은 사백오십 달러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베이스와 bar top을 합치면 이렇게 단단하게 조립이 되고요. 조립 영상은 이전 영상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위쪽에 마키 부분이 있어요. 메탈슬러그 쓰리랑 가로우, 아, 사무라이 스피리츠 투, 킹오파 구십팔 그림이 어떻게 왜 선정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 네 개가 그려져 있고, 라이트가 이렇게 들어옵니다. 라이트가 약간 좀 쌈마이스러우면서도 뭐 이쁜, 어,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투박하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는 사 대 삼 디스플레이고 십칠 인치 디스플레이를 탑재를 했어요. 일이팔공에 일공이사 해상도를 가진 사 대 삼 비율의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됐습니다. 화질은 꽤 좋아요. 깨끗하고 시야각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요 조작부, 조작부 보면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특이한 게 몽둥이 레버가 달려 있어요. 해외에서는 사탕 레버, 특히 사각의 사탕 레버를 많이 쓰는데 무각의 몽둥이 레버가 달려 있는 게 좀 특이합니다. 그만큼 대전 게임 플레이에 좀 더 뭐 신경을 썼다는 뭐 그런 뜻일 수도 있을 것 같고, 버튼이 달려 있어요. 네오지오 게임은 다 사 버튼인데 육 버튼 스트리트 파이터 배열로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키 변경이 가능한데, 오락실 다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네오지오 게임 플레이 할 때 A, B, C, D 요런 배열로 플레이 하신 분들도 있는 반면에 A, B, C, D 요렇게 네 개 배열로 플레이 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 맞춰가지고 원하는 배열로 키 변경을 할 수 있게 육 버튼을 달아놓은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키 변경은 옵션에서 직접 할 수가 있고요. 두 명이서 플레이 할 수 있도록 이 인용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기기가 작아가지고 저같이 덩치가 큰 성인 둘이면 좀 좁긴 한데 못할 수준은 아니에요. 좀 좁긴 합니다. 왼쪽 플레이어 스타트, 오른쪽 플레이어 스타트 버튼이 있고 옵션 버튼, select game 버튼이 있어요. 요 select game 버튼은 이제 동전 넣는 버튼이고, 요 옵션은 이제 게임 중에 옵션을 불러와서 뭐 중간 저장을 한다거나 화면 세팅을 바꾼다던가 뭐 그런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볼륨 다이얼이 오른쪽에 달려 있고요. 다이얼 방식으로 게임 중에 언제라도 이렇게 볼륨을 쉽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특이한 게 이쪽이랑 이쪽에 이제 숫자 카운터가 있어요. 이 카운터가 뭔가 했더니 별거 아닙니다. 자, 킹오파 시리즈가 열 개가 있어요. 그러면은 총 열 개의 게임 중에 몇 번째인가 그거를 표시해 주더라고요.
열 번째까지. 자, 메탈슬러그 시리즈가 여섯 개가 있어요. 그럼 육 번 중에 일 번, 이 번, 삼 번. 어, 그런 카운트 해주는 카운터예요. 이게 원래는 오락실에서는 뭐 코인 수인가 그런 걸로 보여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그런 카운트가 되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디스플레이와 조작부는 굉장히 깔끔하게 잘 디자인이 되어 있고 특별히 불편한 점은 없는데 일단 레버는 괜찮았어요. 뭐 산화 레버나 어, 많이들 사용하는 비싼 레버를 사용한 것 같진 않은데 대전 게임 command는 잘 나갑니다. 그리고 이 버튼은 버튼도 뭐 나쁘진 않은데 아쉬운 점이 살짝 온폭 파여 있는 그런 버튼이라서 우리나라 오락실이나 아케이드 스틱 플레이 할 때와 조금 이질감이 조금 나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버튼감도 조금만 더 탄성이 좋았으면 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지금은 살짝 어, 뭉툭한 버튼감, 어, 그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미국에서는 뭐 이런 버튼을 썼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아, 안쪽으로 좀 많이 파여 있는 그런 버튼이라서 그 점이 약간 어색했어요. 그리고 하단에 보면은 스테레오 스피커가 부착이 되어 있는데 어, 스테레오 스피커 소리는 빵빵합니다. 볼륨을 최대로 올리면은 방안이 좀 울릴 정도로 빵빵한 사운드를 제공을 해줍니다. 사운드는 만족스러웠어요. 화질도 만족스럽고. 자, 뒤에 보면은 전원 어댑터 연결할 수 있는 어댑터 포트 있고요. 유에스비 포트가 있는데 이제 펌웨어 업데이트나 그런 거 진행할 수 있는 유에스비 포트가 있고 전원 버튼 하나 있습니다. 이 전원 버튼으로 이제 껐다 켰다 할 수가 있고요. 아쉬운 게 에이치디엠아이 출력이나 그런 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외부 출력은 불가능합니다. 딱 요렇게만 사용을 해야 돼요. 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조금 아쉬운 게 요 하단 부분에 코인기 모양이 좀 잘 만들어져 있어요. 근데 요 코인기를 실제로 뭐 달아준다거나 아니면 다른 용도, 저금통 용도라도 조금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어, 조금 아깝습니다. 그냥 모양만 이렇게 냈다는 게. 요 하단 부분 베이스를 어, 전혀 활용할 수 없다는 거, 어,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 자, 게임 선택하면 한번 볼게요. 게임 선택하면 들어오게 되면은 총 오십 개의 공식 라이센스를 받은 snk 게임들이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월광보합하고 비교를 하시면 안 돼요. 공식으로 라이센스를 받은 오십 개의 게임이 들어있기 때문에, 어, 그런 제품들하고는, 어, 비교가 어렵습니다. 자, 킹오파 시리즈 다 들어있어요. 구십사부터 이천삼까지 들어있고요. 메탈슬러그 일부터 오까지, 그리고 X까지 들어있고요. 사무라이 스피릿츠 오와 오 스페셜까지 들어있고요. 그 밖에도 월하의 검사 일, 이, 세비지 레인, 키즈나 인카운터, 전국전승 원, 투, 쓰리, 어, 쇼크 트루퍼스가 아쉽게도 투가 없습니다. 원만 들어있고, 매지션 로드, 그리고 슈퍼 사이드킥, 탑 플레이어 골프, 쓰리 카운트 바우트, 베이스볼 스타즈나 풋볼 프렌지, 그리고 아랑전설이랑 리얼바웃 시리즈가 들어있고요. 가로우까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월드 히어로 시리즈도 있는데 가장 아쉬운 게 뭐냐면은 용호의 권 투가 없어요. 용호의 권 원과 외전은 수록이 되어 있는데 용호권 투가 없습니다. 용호권 투만 있었으면은 대전 게임으로서 snk 대전 콜렉션으로서 어, 어느 정도 완벽한 그런 콜렉션이 될 뻔했는데 없습니다. 왜 없냐면은 용호의 권 투 일정 배경에 어, 안 좋은 게 있어가지고 어, 지난번 네오지오 미니에서도 뺀 것 같고 이번에도 삭제가 된 것 같아요. 이번에 캡콤에서 출시한 스트리트 파이터 레트로 스테이션에서 좀 배경을 수정까지 해가지고 출시하는 그런 성의를 보였었는데 어, 아직 에스엔케이는 그런 성의는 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위쪽에 보면 옵션이 있어요. 옵션에 들어가 보면은 언어를 한국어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영어나 일본어 여러가지 언어를 지원하고요. 게임 모드도 엠브이에스와 에이에스, 오락실 버전의 엠브이에스랑 가정용의 에이에스 버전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하는 타입으로 게임을 변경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엠브이에스로 할 경우에 이제 코인만 넣으면 무한으로 게임이 플레이가 가능하고, 가정용으로 선택할 경우에 코인의 제약은 있지만 여러가지 옵션을 설정할 수도 있겠죠. 어, 그렇게 선택이 가능한데, 어, 또 하나 아쉬운 거는 게임이 일본판으로 변경이 되진 않아요. 상 언어가 영어로만 출력이 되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영문 버전으로만 게임이 플레이 가능하다는 거, 언어를 바꿔도. 그리고 게임 화질도 픽셀 그대로 도트를 보여줄 건지, scanline, scanline을 가로로 넣을 건지 세로 넣을 건지 그런 여러가지 모드가 있는 어, scanline 모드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select game 누르면은 코인이 들어가고요. 스타트 누르면 스타트가 됩니다. 아쉬운 게 아케이드 버전, mvs 버전으로 할 경우에 레벨이나 다른 거를 조작을 할 수가 없어요. 그냥 기본 상태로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자, 레버에 신경을 좀 썼다라고 말씀드리는 것만큼 command는 잘 나가는 편입니다. 다만 버튼이 좀 너무 움푹해가지고 좀 적응이 필요해요. 자, 게임 중에 옵션 백 버튼을 누르면은 설정이 다시 뜨고요. 게임 종료나 게임 저장, 어, 네 개의 세이브 슬롯이 있습니다. 네 개의 실시간 저장을 할 수 있고, 로딩, 그리고 컨트롤러 설정 이쪽에서 바로 가능하고요. 게임 화질, 게임 scanline 설정도 이쪽에서 바로 가능합니다. 그리고 폭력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피 색깔이나 그런 거를 on off 할 수도 있는, 게임에 따라서 그거를 설정을 할 수가 있는 그런 메뉴가 있어요. 옵션에서 그렇게 저장을 해주면 되고요.
いざ尋常に一本目。
旋風列山。
Round one. Fight! Round two. Fight!
ロバレディーゴー。
どないしたんや。
燃えたろ。今日
こっちこっち。
今日バーサスユリレディーゴー。
자, mvsx 요 제품 어, 구매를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꽤 계셨어요. 그리고 구매해도 되냐 뭐 그런 거 질문 많이 하셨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후회는 하지 않고 있어요. 정식으로 출시된 snk 게임들이 오십 개 들어가 있는 아케이드 타입의 게임기잖아요. 캐비넷. 뷰릭스보다 부피도 훨씬 작게 차지하고 오락실 느낌 내면서 킹오파나 메탈슬러그 같은 게임 즐길 수 있는 그런 정식 출시 기기라서 저 같은 경우는 후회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조작감도 나쁘지 않고요. 화면도 나쁘지 않고 어, 좀 사이즈가 어중간한 게 최고 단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높은 의자를 사용하거나 밑에 좀 더 받쳐가지고 위로 올려주거나 그렇게 사용하셔야 된다는 점, 북미 아케이드 캐비넷 기준에 맞춰져 있다는 점 빼고는 어, 꽤 만족스럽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뭐 요거 너무 좋아요, 요거 구매하세요 라고 말하기엔 좀 그렇고요. 배송비라든지 북미 취향의 게임기라든지 그런 걸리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뭐 적극 구매하시라 그렇게 말씀은 못 드리겠습니다. 본인이 판단하셔가지고 snk 네오지오의 팬이라면은 어, 흥미가 당연히 갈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외에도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어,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최대한 답변 드릴 수 있을 건 답변 드릴 테니까 구매를 좀 고민하시는 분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어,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이렇게 mvsx 사용했던 소감, 그리고 좀 더 자세한 기기에 대한 설명 간단하게 드려봤고요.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